무게 체크.
그때는 근데 높은 애들 꽤 많았는데 우리 했을 때.
오, 두 개였다.
어, 나도 무게인가? 오, 개꿀.
왼쪽 왼쪽.
어?
오케이.
그액,
포레머 스컬 프로스트.
프로스트,
오케이.
스칼 뭔데, 뚝배기. 아니, 몸.
메이지.
어? 메이,
포레먼.
메이지 저거 제가 빼드릴게요, 그냥.
메이지. 끈, 그, 그의 끈기, 그리고 포레머 피엔드. 퍼지 하나.
이거 까불어, 까불어 되지?
뒤에 메이지 하나.
한다?
그냥 까버려도 돼.
나 그랩 찍어? 얘기해줘.
어, 시작 안 될 것 같으면 그랩 찍고.
아, 근데 너무 빨아당긴다, 쟤들.
너무 저거야. 우리가 빨자. 여기서 하자.
응, 나 그랩 찍는다, 이거.
맘대로 하세요. 그랩이 더 잘 어울리겠지, 아무래도?
하죠. 아,
아,
아, 미안.
씨발.
저리 꺼져. 아팡.
음, 시작한다?
프로스트 아래쪽?
나 스턴이야.
뭐 좋은데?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
응.
빨리 씹었고?
나이스요.
알겠어.
메이지 빠졌어요?
나 기다리고 있어야 돼.
그 세게 친다.
프로스트 다 빠졌다. 프로스트 다 빠졌어.
프로스트 다 빠졌어?
벤초님 쪽 오브.
빠졌어.
네.
나 스턴.
받았어요. 나이스.
프로스트? 프로스트? 프로스트 본다?
프로스트 보는 중. 저 빠져요, 살짝?
프로스트 그랩 했어.
프로스트 컷?
프로스트 컷.
프로스트 컷, 프로스트 컷.
네. 리셋 한 번만 돌릴게요.
나 레지 빨았어.
응.
그래서 안 받아도 될 듯?
삼부님, 삼부님 힐 중.
음, 나 스턴. 살짝 나옴.
괜찮아요?
나옴.
괜찮아요. 계속 가도 돼요.
네네.
나 위에 커즈 먹을 거야. 커즈 딸피야.
힐 다 밀었어요.
힐 다 간다. 얘한테 다 간다. 커즈한테 힐 다 간다. 나이스. 컷. 힐.
커즈 근데 메이지 썼어?
네, 썼어요.
안 떴어.
처음에 다 빠졌어요.
안 떴어.
이거 제가 나중에, 어, 네네.
얘기해 주셨어요? 제, 아, 제가 못 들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잘 안 들리네.
힐러 본다. 힐러 땡긴다.
플러스?
어, 나이스. 잘 끊었다. 힐러.
나 스턴도 있어. 어, 근데.
나이스. 얘네들.